안녕하세요. 애견 여러분 반갑습니다. 충진회 대표 김권수입니다. 오늘은 2024년 10월 12일 토요일입니다. 이 조금 날씨는 굉장히 좀 더운 편인데 이렇게 미세먼지가 좀 꼈습니다. 이게 좀 하늘이 위에는 파란데 밑에는 좀 뿌옇게 꼈는데요. 미세먼지인 것 같습니다. 바람은 좀 간간히 좀 시원하게 불어주고, 예. 오늘 토요일 주말인데요. 10월 들어서 이제 첫 주말인가요? 예. 여러분들 주말 행복하고 건강하시기 바랍니다. 이렇게 지금 사과가 빨갛게 이렇게 아주 탐스럽게 익었습니다. 아주 보기 좋죠. 예. 확실히 작년보다는 사과가 작황도 좋고 품질도 많이 좋은 것 같습니다. 이렇게. 담아도 크고, 담아라고 해야 되나요? 알이라고 해야 되는데, 알도 크고, 저는 잎속기라고 하는데, 그거를 좀 안 하고, 뭐 착색제도 안 하고, 뭐 그냥 말 그대로 자연이 준 그대로 아이들을 사과를 재배하고 있는데요. 좀 이제 묘목이 이제 고사돼 갖고 죽은 묘목은 좀 사과가 이제 개수가 좀 적고, 이런 거는 아주 알이 무척 큽니다. 네. 네, 다, 여덟, 둘, 셋, 넷, 다섯, 일곱, 여덟, 27개, 네, 27개 달렸네요. 네, 정상적으로 그냥 잘 큰 나무들은 한 80개 열렸고, 나무가 어린 애들은 뭐 한 25개 이렇게 열린 것 같습니다. 가자.
이제 아침에 아이들 사료하고 물 관리해주고, 이제 태백이하고 이렇게, 이렇게 탐스럽게 빨갛게 익은 사과들 보면은 아주 저도 그 기분이 좋아집니다. 색이 지금 들어가고 있는데 한 5일 후에는 수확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착색 잘 되라고 이게 은박지만 이렇게 깔아줬는데, 지금은 이제 태백이하고 이렇게 뭐 산책이라고 하기는 그러고 이제 용변 활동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좀 앉아갖고, 제가 한 3일 전에 제가 태백시에 다녀왔습니다. 태백시에 우리 송 대표님이라고 통리라는 태백시 주유소하고 또 여러가지 사업도 하십니다. 이제 건물도 아주 그냥 크게 멋지게 지셨는데, 그래서 이제 뭐 위험물 운반 뭐 해갖고 여러가지 사업 하시고, 이제 그분하고 좀 알고 지낸 지가 벌써 이제 2년이 됐는데요. 참 성실하시고, 예, 돈이 있으신 분들이 좀 보면은 이제 뭐 없는 사람들 이렇게 보면 좀 무시하고 그런 게 있지 않습니까? 근데 우리 송 대표님은 뭐 공교롭게도 이제 나이도 저랑 같으시고 점잖으시고 근검하시고 또 가정을 굉장히 잘 이렇게 가장으로서 역할 잘 하시고 또 자녀분들 훌륭하게 키우시고, 제가 그래서 참 좋아도 하고 전화통화도 하고 이렇게 하는데요. 그 이제 송 대표님께서 3월생 이제 국견협회 우무종 총재님께 아주 작품견을 한 마리 받으셨고, 또 이제 5월 달에 제가 출생한 태백이라는 아이를 저한테 분양을 받았는데, 그 태백이라는 아이는 이제 황실이가 모견이고, 이제 부견이 80년 노랭이 계열 타코인데, 이제 국견협회 이제 우총재님께 받은 개는 그 부견이 강산이고 모견이 그 바하라고 그 이제 여대, 아 저기 그 음대 교수님 하시는 분, 그분께서 이제 분양 갔다가 다시 이제 여주로 온 개 그 새끼 지금 어떻게 됐는지 모르겠지만 이제 그 개 부견 모견 이제 보유하고 계신데요. 뭐 대체적으로 아주 외형적으로 개가 좋더라고요. 그리고 이제 요즘 개들이 성품이 좀 이제 애완견 같이 사실 많이 돼 있는데, 근데 이제 진돗개는 뭐 경호견이다 이렇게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데, 근데 이제 성품이 좀 칼칼하면서, 이제 진돗개가 좀 성품이 강한 개가 있고 또 이제 그런 개도 있습니다. 있는데 어쨌든 이제 성품이 아주 칼칼한 외형도 멋진 개인데 잘 보고 왔습니다. 보고 왔고, 근데 이제 다만 조금 이제 뭐 아드님도 이렇게 개가 이렇게 뭐 입질을 좀 한다고 하고, 뭐 이렇게 좀 이렇게 손님들, 이렇게 외부인들이 많이 좀 출입하다 보니까 그런 성향이 있지 않나 이렇게 생각도 드는데, 이제 뭐 여러 사람들하고 이렇게 있다 보니까 혹시 또 사람을 다치게 하지 않을까 이런 걱정도 좀 들더라고요. 근데 뭐 그 사장님께서, 송 대표님께서 잘 케어하고 계시니까 뭐 염려는 안 해도 될 것 같습니다. 이제 우리 제게 이제 태백이를 여러 번 제가 자랑도 하고 이렇게 말씀드렸지만은, 우리 이제 태백이는 뭐 정말 이 호랭이하고도 같이 싸울 정도로 이렇게 어떤 강한 성품이라고 해야 되나요? 예, 그런 걸 가지고 있는데, 뭐 외부인들이나 또 사람한테는 또 한없이 이렇게 또 사회성도 좋습니다. 뭐 어디 가서 뭐 함부로 짖지도 않고 누구 뭐 이렇게 사람을 해하거나 그렇지 않은데, 물론 이제 우리 개도 이제 외부인이 오면 이렇게 짖기도 하는데, 근데 이제 공격적인 성향은 그렇게 없습니다. 근데 이제 우리 그 태백이는 이제 모질이 다 쭉쭉쭉쭉 살아 있습니다. 모질이. 그래서 이제 멧돼지 털 걷다 그러는데, 이렇게 이제 모질이 거칠게 살아 있고, 뭐 야, 다리가 짧은 듯한데 사실은 이제 다리가 짧은 게 아니고, 흉부가 잘 발달됐고, 이제 전체 사이즈, 이제 땅 바닥에서 위에 이제 요 어깨까지의 어떤 그런 거는 뭐 지금 한 53 정도 되는 아이인데, 이거 무게를 제가 재보니까 이제 한 21kg, 뭐 가을철에 좀 살 쪘을 때는 53kg, 23kg까지 나가는데, 뭐 여름에는 한 뭐 19kg도 나가고, 요즘은 이제 한 20kg, 21kg 이렇게 나갑니다. 예. 꼬리 굵고, 예. 이게 이제 두상이 살아있다고 하는데, 여기 귀와 귀 폭이 넓고 판판하고, 예, 탄점도 아주 이상적인 그런 모양이고 안색도 좋고, 이게 4대 3소라고 하는데 4대 3소에 맞고, 예. 뭐 내눈박이는 옷을 잘 입어야 된다 하는데 이제 옷도 완벽하고, 그래서 이제 태백이는 참 대한민국의 보기 드문 우리 순수 토종진도개다 이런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. 어떻게 보면 이제 제 자랑이기도 하는데, 저는 이제 요런 개가 좋다, 이상적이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, 그러면 이제 어떤 분이 태백이 같은 개 한 마리 주쇼 뭐 이렇게 말하시는 분이 있을 수 있는데, 이런 개가 뭐 그냥 뭐 공산품 나오듯이 쑥쑥 나오면은 뭐 그 가치가 없겠죠. 그러나 좀 애석하게도 우리 태백이 같은 개는 정말 뭐 대한민국에 뭐 한두 마리 있을까 말까 한 그런 개라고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셨으면 좋겠고, 뭐 조금 차이 나는 뭐 그런 개도 뭐 보고 있을 수 있겠지만은 전반적으로 이제 뭐 외형 20가지, 성품 10가지 이렇게 비교해서 엄정하게 이렇게 평가하다 보면은 저는 제 개는 정말 대한민국에 한 3마리 정도 있을까 말까 한 그런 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성품이 참 좋습니다. 저는 진짜 성품만큼은 외형보다도 정말 대한민국 최고의 명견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
제가 이 개를 가질 수 있었던 거는 개를 볼 줄 아는 안목, 그 다음에 이제 좋은 분께 나름대로 이제 번식에 대해서 잘 배웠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. 이제 어떤 목사, 저기 어떤 스님께서 암개를, 탄진이라는 개를 이제 파양한 개를 제가 우연하게 여주에서 보고 배내로 받아서 빛나를 제가 만들었고, 그 빛나를 통해서 또 이런 훌륭한 아이가 나왔는데요. 빛나뿐만 아니고 이제 부견이 대발이라는 아이인데 아주 그냥 성품 칼칼하고 멋진 황구였는데, 이제 운 좋게도 그래서 제가 좋은 태백이를 좀 만들 수 있었지 않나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. 조용히 해. 이리 와. 이상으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